네, 안녕하십니까. 주식송선생입니다. 자, 오늘 제가 분석할 종목 SK바이오사이언스 한번 들고 나와 봤습니다. 자, 이 종목은 자, 작년까지 조금 잘 치고 가다가 작년 팔월부터 이렇게 쭉 흘러내리고 또 최근에 다시 한번 살짝 반등 주는 척 하다가 다시 이렇게 또 기울기를 급하게 세우면서 밀리고 있는데, 자, 이런 자리에서 저희가 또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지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또 차트 분석을 하기 전에 간단하게 이 회사 또 내용에 대해서 또 최근에 또 중요한 뉴스들이 한 몇 가지 나온 게 있죠. 요거만 잠, 잠깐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가 식약처에서 자, 지비피 오일공, 자, 이 회사에서 이제 개발하고 있는 백신이죠. 이게 이제 임상 삼 상 계획을 승인을 했다. 야, 좀 이런 뉴스가 있었네요. 이게 한 달 전쯤에 예, 신청을 했는, 했는데, 아, 이제 지난 이십일일 날, 자, 이렇게 최종적으로 계획 승인을 하면서 이제 본격적으로 환자들을 대상으로 또, 또 시험, 실험에 들어가겠죠. 그러고 또 하나, 아, 이것도 조금 안 좋은 얘기인데, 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의 대지주죠. 에스케이케미컬. 네, 여기 사장이란 분이 또 뭐 주식을, SK바이오사이언스 주식을 예, 매도했다라는 저 뉴스가 있었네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에, 또 가장 요 최근에 이렇게 밀리게 된 게 또 그런 이런 영향도 있지 않나 하는, 예, 그런 또 생각을 해봅니다. 아무래도 이 심리적인 영향이 좀, 에, 좀 크겠죠. 이럴 때 자사주를 매입하거나 주식을 뭐 이렇게 사는 게 아니라, 임원진들이 사는 게 아니라 오히려 팔았다는 얘기. 자, 이런 얘기는 아무래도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게 된단 말이죠. 예, 또 요런 것도 있고, 그리고 또 하나, 자, 이제 자, 노바백스에서 또 개발한 백신이, 자, 지금 미국 에프디에이에서 지금 임상, 아, 저기 시험, 아, 죄송합니다. 예, 승인 절차를 이제 조금 이제 기다리고 있다, 뭐 이런 식의 지금 뉴스가 나와 있는데, 자, 이 노바백스 관련해서는, 자, 우리나라에서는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가 자, 위탁 생산을 하고 있는데, 그죠? 한 사천만 분, 원래는 사천만 분까지 계, 그, 어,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근데 이게 지금 에프디에이 말고 그, 예를 들면 요즘 각국 뭐 어디죠? 어, 뭐 영국이라든가 호주, 뭐 유럽연합, 네, 캐나다, 또 우리나라, 그리고 일본에서도 승인을 하고 있는데, 이제 세계적으로, 어, 승인해주는 국가, 국가는 늘어나고 있고, 그리고 자, 더블유에이치오에서도 어느 정도 이게 승인이 돼 있는 그런 상태인데, 그리고 야, 유럽 의약청에서도 지금 승인이 돼 있고, 지금 이제 미국 에프디에이만 남았는데, 여기 지금 자문회의가 조금 있으면 열린다고 하죠. 아, 여기서 또 좋은 결과가 나오면 또 어떻게 또 주가에 또 또 영향을 끼, 상승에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하는, 하는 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간단하게 SK바이오사이언스 관련해서 저 뉴스들을 한번 봤는데, 자, 이 중에서 좀 전에 말씀드렸던 조금 걱정되는 게 아까 자, 그 주식을 매도했다라는, 네, 그런 부분이 조금 걱정이 되는데, 자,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자, 지금 아, 이렇게 흘러내리고 있죠. 흘러내리면서 지금 계속해서 저점을 깨고 있단 말이죠. 저점을 계속해서 깨고 있는데 요게 참 주가에 안 좋은 영향 끼치는 거는 뭐 당연한 거고, 자, 이렇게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흘러내리다가, 그죠? 흘러내리면서 이때 조금 반등해서 여기서 아마 또 반등해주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도 했었고, 그리고 여기서 또 저점을 또 살짝 깨는, 예, 그런 모습이 나왔죠. 자, 이 종목은 계속해서 저점을 깨고 있다. 아까 아, 예, 시작 초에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어떤 식으로 깨는지 한번 볼까요? 자, 여기를 일단 자, 쌍봉 그리면서 무너진 다음에 저점을 자, 여기서 한번 깼죠. 여기서 깨고, 그리고 저, 저점 자, 요 부분에서 다시 한번 깨고, 그리고 또 요 부분이 또 한번 저점 라인 요렇게 저점 라인이 되겠고, 또 여기가 다시 한번 요렇게 되겠죠. 지금 계속해서 자, 이렇게 깨는 모습인데, 자, 여기서 한번 여기서 쿵 하고 한번 깨죠. 쿵 하고 깨고, 여기 한번 돌파를 하려다가 돌파 실패하고, 다시 한번 또 실패하고, 다시 한번 밀리고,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쿵 하고 또 밀리고, 그죠? 깨는 지점이 여기, 여기, 그리고 다시 한번 이렇게 살짝 들어 올리다가 여기서 다시 한번 또 크게 밀리면서 저점 잡고 또 여기 뚫어주나 싶었는데 여기서 예, 올라타지 못하고 다시 한번 밀리죠. 밀리면서 여기까지 내려왔다가 자, 최근에 여기서 예, 다시 한번 쿵 하고 밀리죠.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저점을 깨어가는, 예, 이런 종목은 한마디로 말하면, 예, 안 좋다. 원래 주가라는 거는 자, 이렇게 계속해서 고점을 넓히고 그 저점도 높이면서 자, 이런 식으로 가져야 이게 어떤 그 상승 패턴이라 할 수 있는데, 자, 이런 식으로 계속 저점을 깨더라. 자, 저점을 계속 깨고 있죠. 깨고 저점 깨고 깨고 그러면서 저점을 깨는 종목은 자, 저점이 깨지 않고 저점 잡힐 때까지는 일단은 기다려 봐야겠죠. 그러면서 여기서 어, 확실하게 저, 저점 잡, 잡아주고 바닥을 찍고 올라가는, 예, 이럴 때 비로소 예, 상승의 어떤 그런 모멘텀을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데, 자, 지금은 계속해서 저점을 깨고 있더라. 자, 그렇죠. 깨고 있고, 그리고 여기 또 자세히 한번 캔들을 한번 볼게요. 자, 여기를, 그죠? 여기서 한번 지키, 이렇게 지켜줘야 되는데 여기서 깨고 깨고 여기서 돌파를 못하니까 다시 한번 여기서 또 이렇게 나왔어야 되는데, 그러면서 저점을 계속 잡아주는 요런 거를 기대를 했는데 지금 반대로 가고 있죠. 이렇게 지금 깨고 있단 말이죠. 자, 이렇게 저점을 깰 때는 어쩔 수 없다. 예, 만약에 들고 계신 분이라면 예, 절반 아니면 최소 삼십 퍼센트라도 우리가 매도를 해야 된다. 그래야 추가로 밀리더라도 어느 정도 현금을 들고 있기 때문에 자, 나중에 분명 어느 순간 또 돌리겠죠. 바닥 잡고. 자, 그럴 때 다시 한번 이렇게 들어가주면 예, 어느 정도 우리가 위안을 삼을 수 있다. 백 퍼센트 다 들고 있는 상태에서 계속 흘러내린다 그러면 이게 또 손실 감당할 수 없을 만큼 커지기 때문에 일단은 조금 일부 정리를 했다가 예, 돌릴 때 들어가거나, 아니면 만약에 이렇게 하루 이틀 에, 무너지는 그 신, 무너지는, 예, 그런 캔들이 나오다가 여기서 또 반전이 나올 수도 있는, 예, 이런 캔들이 나올 수도 있다. 그러면 이때 또 잽싸게 이때부터 또 분할로 아, 매수 포인트를 예, 들어가면 된다. 그러다가 여기서 오일선 위에 올라타고, 예, 그리고 이십일선 또 올라타고, 이런 모습 볼 때는 또 계속 추가로 매수를 해가는 그런 전략을 써야 되고, 만약에 하루 이틀 이렇게 했는데 반전이 안 나오고 그냥 다시 한번 또 밀리게 되면, 아, 이거는 다시 한번 추세가 하락 추세로, 어, 돌아서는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돌아설 때까지는, 예, 그냥 지키만 보-, 보고, 그죠? 물론 이제 어느 정도 매도가 돼 있어야겠죠. 어, 현금 어느 정도 확보가 돼 있는 상태에서, 예, 밀리더라도 아, 더 싸게 살 수 있다라는 또 그런 기대감 어느 정도, 그러면서 최소한의 어떤 심리적인 불안을 해소할 수 있다. 그렇지 않고 백 퍼센트 다 들고 있다가는, 자, 멘탈이 약하신 분들은, 예, 밤, 밤에 잠을 못 잘 정도가 될 수도 있다. 그리고 지금 또 하나 살짝 보면 지금 떨어질 때마다 좀 거래량들이 살짝 살짝 늘어나고 있죠. 이렇게 늘어나고 있으니까, 아, 요것도, 아, 만약에 이게 또 관성이 있어서 계속해서 한 며칠 더 거래량이 터지면서 밑으로 흘러내릴 수도 있다. 예, 요것도 염두에 둬야 되고, 어쨌거나 하루빨리 여기서 이게 과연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올 수 있을지, 이렇게 반등이 나와준다면, 자, 여기는 뭐라고 되겠죠? 일종의 페이크가 되는 거겠죠. 물량 털어내기 위한 어떤 속임수가 돼버리는데, 만약에 이러지 않고 밑으로 쭉 내리게 된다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거는, 아, 정말로 누군가가 털어내는, 털어내기 위한, 네, 그런 물량을 던지는, 네, 그런 게 되겠죠. 그러다 보니 우리는 지금 현재는 저점을 깼기 때문에 약간은 자, 매도 포지션 잡고, 아, 나머지 물량만 들고서 한번 쭉 지켜보자. 네, 그러다가 자, 반전이 나오든 아니면 추가로 더 나중에 이런 요런 자리에서 우리가 충분히 또 복수 매수 할 수 있는 기회는 온다. 예, 요 점을 좀 염두에 두고 단 계속해서 백 퍼센트는 백 퍼센트 들고 있다가는 예, 조금 위험해질 수 있다. 그리고 신규 분 만약 없는 분들이라면 자, 이런 자리에서 반전이 나올 때 들어가든가 아니면 추가로 여기서 이제 오일선 돌라, 올라타고 어, 그러려면 여기 며칠 이렇게 저점을 잡아줘야겠죠. 저점 잡아주고 한 이, 삼 일 정도는 삼 일 정도는 예, 더 이상 추가 하락이 없는 그런 캔들 나오는 거 보고 오일선 올라탈 때 이럴 때 분할로 어, 신규로 들어가면은 그때는 충분히 야, 요 라인까지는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다. 물론 여기서 다시 한번 또 치고 갈지 아니면 다시 밀릴지는 그때 캔들의 모양이라든가 크기를 보야, 보면서 또 판단하면 되고, 일단은 자, 여기 이 위치에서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런 모습을 기대를 할 때까지는 우리는 계속 한번 지켜보, 지켜만 보자. 예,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눠서 자, 일 번, 일 번, 이 번, 자, 이렇게 패턴을 나눠서 한번 예, 예, 기다리면서 지켜봐야 된다. 예, 이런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네. 자, 이렇게 또 SK바이오사이언스 또 종목 분석 해봤고, 그리고 간단하게 또 자, 알려드릴 공지사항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자, 라이브 방송 자, 여, 저녁 여덟, 일요일 저녁 여덟 시 십오 분. 자, 오늘 되겠네요. 오늘도 하고 있고, 그리고 주중에 수요일 저녁, 일요일, 수요일 저녁 여덟 시 십오 분에 또 라이브 방송하고 있습니다. 아, 이때 또 여러분들 갖고 계신 종목들 또 제가 차트 분석, 차트 위주로 분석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궁금하신 분들 또 문의를 주시면 제가 기준점, 기준 라인, 기준선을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또 매매하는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제가 또 이렇게 오월 정기반이라고 해서 자, 한 달 기간을 한 달 두고 어, 종목 열 종목 위주로 열 종목을 제한을 해, 해서 자, 이렇게 수익을 낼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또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는데, 이게 또 첫 거래일이죠. 오월 첫 거래일. 예, 그리고 월말에 음, 한 달 동안 딱 열 종목으로 한정을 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정기반을 운영을 하고 있다. 자, 여기 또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또 밑에 전화번호 나가죠. 예, 여기 또 문의를 주시면 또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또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 분석, 네, 한번 해봤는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네, 이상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 분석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